이공이오 엠에스아이 이 일차 비엘지와 지투의 매치가 진행되었습니다. 예상대로 두 팀이 빠르게 만나게 됐고 선수들 체급이나 최근 경기력으로 봤을 때 비엘지의 압도적 승리가 예상된 시리즈였습니다. 그 이후로는 지투가 퓨리아 상대로 보여준 폼이 좋지 못했고 서로의 상대 전적도 비엘지가 삼 전 전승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가장 폼이 좋지 못했던 비비의 기량이 얼마나 회복됐을지 빈 상대로 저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요. 일 세트는 비엘지의 초반 상황이 좋았고 지투가 빈틈을 노리며 킬을 하나하나 따라갔지만 비엘지의 움직임과 운영의 수준이 더 높았습니다. 좋은 타이밍에 아타칸 버스트를 성공, 한타에서도 온의 활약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며 한방에 엄청난 차이를 벌렸습니다. 하지만 지투가 불리한 타이밍에 번뜩이는 플레이를 보여주더니 사명이 걸린 대치 상황에 한타를 대승하면서 게임을 끝내려는 스탠스를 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끗 차이로 넥서스를 밀지 못하게 되며 비엘지가 일 세트를 승리하게 되었는데요. 이 세트는 나이트의 솔로 킬로 시작됐고 지투가 다음 교전에서 좋은 모습을 보인 후 bottom에서도 득점을 성공하긴 했으나 top에서 빈의 순수 체급으로 라인전을 찍어눌렀습니다. 거기다 하체에서도 지속적으로 실수가 반복되며 흐름을 잡은 비엘지가 무한 압박을 보이면서 이 세트는 비엘지의 무난한 승리였는데요. 삼 세트는 지투가 트페를 꺼내들었지만 이를 활용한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면서 시간이 지날수록 무너지는 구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비엘지에게 모든 수를 읽히게 되며 삼 세트는 압도적인 격차로 경기가 종료됐는데요. 결국 예상대로 비엘지가 승리하면서 가장 먼저 브라켓 스테이지 진출을 확정지었습니다. 당연하게 로스터 체급부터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났고 지투마저 가뿐하게 짓누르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경기 중간중간 실수도 분명 나왔지만 세트 패배 없이 진출했다는 것은 분명한 호재로 볼 수 있고 그만큼 브라켓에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투는 단 일 세트도 따내지 못하며 패자 최종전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시리즈를 패배하는 결과는 대강 예상이 됐지만 생각보다 너무 무기력한 과정이 나왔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국제전에서의 활약이 돋보였는데 현재까지는 그런 날카로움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매번 유럽의 희망이라고 불린 팀이었지만 그 기대에 맞는 기량이 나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엘이씨 입장에서는 이번 엠에스아이의 기대를 코이에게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과연 지투가 play-in을 뚫을 수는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다음은 가미스포츠와 퓨리아의 매치입니다. 여기서 패배하는 팀은 가장 먼저 광탈을 하는 수모를 겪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승리가 간절한 매치였습니다. 아무래도 퓨리아는 지투 상대로 풀세트 접전을 만들었고 가미스포츠 역시 국제대회에서 꾸준히 이름을 알린 팀인 만큼 서로 어떤 저력을 보여줄 것인지 많은 기대를 받았는데요. 일 세트는 서로 할만한 팽팽한 상황이었지만 top에서 가미스포츠의 설계로 상대를 잡아내면서 여기서 전령을 통해 이 차까지 미는데 성공합니다. 퓨리아가 뒤늦게 응징을 하며 손해를 최소화하긴 했으나 이후 한타 파괴력 측면에서 밀리기 시작했고 마지막 장로 한타에서 가미스포츠가 대승하며 일 세트를 선취합니다. 이 세트 리바이가 top dive를 설계했지만 한 방에 녹이지 못하면서 역으로 당했고 이후에도 퓨리아가 교전을 승리하며 초반 승기를 가져옵니다. 그렇게 유리한 흐름을 끝까지 유지한 퓨리아가 이 세트를 승리했는데요. 삼 세트 퓨리아는 bottom의 상황이 좋았고 가미스포츠는 top에서 솔로 킬을 만듦과 동시에 키아야에게 힘을 실어주며 상체에서 굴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했던 교전에서 아트록스가 먼저 잘리면서 가미스포츠의 용 스택이 끊어지게 되었고 퓨리아는 지속적으로 잘 큰 하트를 녹이며 한타를 연이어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게 앞라인이 없던 가미스포츠가 삼 세트를 패배했습니다. 사 세트는 가미스포츠가 top에서 퍼블을 가져오며 top의 균형이 초반부터 깨지게 됩니다. 거기다 유충교전에서도 대승을 거두면서 그대로 끝나나 싶었지만 아지르의 활약으로 퓨리아가 점차 따라가기 시작했고 가미스포츠가 흔들리며 게임이 비벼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지르 하나로 뒤집기에는 무리가 있었으며 마지막 한타에서 허무하게 잘리면서 가미스포츠가 사 세트를 가져왔는데요. 오 세트는 유충 쪽에서 가미스포츠가 먼저 각을 봤지만 초반부터 카사딘이 이 킬을 챙기며 상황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퓨리아가 무리를 하기 시작하더니 지속적인 throwing으로 분위기가 묘해집니다. 답답했던 퓨리아는 아타칸을 버스트하며 교전각을 봤지만 스틸을 당하고 한타까지 대패하는 대참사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게 가미스포츠가 유리한 흐름을 끝까지 유지하며 오 세트를 승리했는데요. 결국 퓨리아는 십곽 광탈이라는 안타까운 결과가 나왔고 가미스포츠는 베트남의 희망을 이어나가게 되었습니다. 물론 승리하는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들이 보였기 때문에 최종 목표인 브라켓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보완이 필요해 보이고 과연 지투 상대로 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